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요거 벽 자국을 청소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보통 이제 일반인 분들이 하실 때는 jif나 이제 gumtion 같은 제품을 갖고 이제 이렇게 수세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닦으면은 나가는 게 보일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jif를 수세미에 묻혀서 이렇게 하면은 나가는 게 이렇게 좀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게 보일 텐데, 이 jif를 갖고 닦게 되면은 마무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이제 걸레로 깨끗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하얀 가루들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남아갖고, 정면에서 봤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부동산 inspection 왔을 때 비스듬히 보면은 그 하얀 가루들이 이렇게 햇빛이 비쳤을 때 햇빛의 반사에 의해서 보이는 거가 있습니다. 집에서 이렇게 조그만 마크가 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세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어주시고, 그리고 요 가루가 남을 수가 있으니까 걸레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지어주셔야 좀 깔끔하게 이제 부분적인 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사 청소할 때 이제 준비해야 될 거는요, 이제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. 이렇게 뭐가 있으면 되나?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크로스파이어, 이제 약 같은 거, 이제 걸레, 그리고 요런 수세미, 요 약간 3M에서 나온 거거든요. 요런 수세미하고 요 막대기, 이제 요 막대기를 이제 이용해서 스틱을 이용해서 닦으면요 훨씬 빨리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닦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벽에다가 약을 이렇게 뿌려 갖고 불리는 겁니다. 이렇게 약이 뿌려졌으면은, 자, 요 상태에서 한 뭐 오래 놔둘 필요도 없이 한 10초, 20초 이 정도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 뿌리고 또 다음 거 이동하고 뿌리고 다음 거 이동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. 별거 없이 이 수세미를 이쪽에다 놓고 이런 식으로 문질러주고, 이렇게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이, 아래, 위, 아래, 위, 이, 아래, EXID의 노래처럼 위, 아래, 위, 아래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아까 그 팔로 부분적인 걸로 돌릴 때보다 어깨를 돌리는 반경이 조금 넓어지기 때문에 어깨가 좀 약간 무리가 갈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좀 있습니다. 좀 더 쉽게 많은 양의 벽을 빨리 닦을 수 있다. 조금 이제 이렇게 더러운 데 있으면은 약을 좀 한번 더 뿌려 갖고 바로 이렇게 여기는 지금 공간이 좀 안 나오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서갖고, 호모 파블로가 보니까 인간이 동물과 구분되는 것 중에 하나가 도구를 쓸 수 있다는 거. 강아지들한테도 한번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. 한번 이렇게 할 수 있겠냐라고 가르쳐주고 했는데 못하더라고요. 그리고 멀뚱멀뚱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, 제가 오늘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청소를 할 때 벽뿐만 아니라 도구를 사용을 해서 하는 방법, 좀 이렇게 청소를 하시면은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에서 청소를 할 수 있지 않나. 특히 여러분 그 이사 청소 같은 경우는요, 이렇게 안 하면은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알다시피 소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문지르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하느냐, 이렇게 걸레를 이렇게 끼워 갖고 닦아내면은 벽이 깔끔하게 나옵니다. 페인트 같은 거 여러분 이런 거 벽 청소 하려고 들어와서 하면은 가격이 많이 나가고 일도 많잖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지금 보이시죠? 이러면은 해보시면 알겠지만 손으로 직접 모든 마크를 자국을 지우려고 하는 행위보다 지금 제가 하는 이 행위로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손쉽게 벽을 좀 닦을 수 있다는 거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크들이 깔끔하게 이렇게 나간 거. 아우, 여기서 보이는 view 한번 보십시오. 여기가 지금 노스 시드니인데요. 아, 참 view 좋습니다. 항상 이렇게 청소할 때 제가 하는 주로 지역이 지금 이 지역, 이 모스만, 크랜몬, 뉴트럴베이 이런 지역에서 청소를 하는데 참 이렇게.